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한파가 몰아닥쳤다, 따뜻해졌다를 반복하는 요즘입니다. 이런 날씨일수록 따뜻한 차 한 잔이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많이 마시는 것이 따뜻한 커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추운 날에는 이 커피가 이 향기만으로도 사람을 녹이는데요. 하지만 반복될수록 독이 되는 커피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커피 습관이 문제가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테이크아웃 종이컵은 피해야 합니다. 테이크아웃 커피를 담는 종이컵에 플라스틱 뚜껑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플라스틱 뚜껑 중에는 안전성이 입증되지 않은 재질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어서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오랫동안 반복된다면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따뜻한 캔커피의 비스페놀 A 함량에 신경 써야 합니다. 캔커피 같은 통조림 제품에는 BPA라고 하는 환경 유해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BPA는 음식물이 캔에 직접 닿는 것을 막아주는데 장시간 노출되면 심장병을 유발하거나 불임과 자폐증 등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믹스커피를 하루 두세 잔을 넘겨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몸은 열량이 부족하거나 신체 활동이 부족해 각성이 필요할 때 더 커피를 찾게 되는데요. 식사를 부족하지 않게 하는 것이 지나친 믹스커피 섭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믹스커피를 자주 마시면 비만, 당뇨 외에도 부정맥 위험도 증가할 수 있어서 하루 두세 잔을 넘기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맛있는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종이컵 유해물질 걱정을 더는 간단한 방법은 개인용 머그컵을 사용하는 겁니다. 머그컵은 씻기 귀찮아서 사용이 꺼려지는데요. 대부분의 커피 전문점에서 고객이 가져온 머그컵을 무료로 씻어주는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귀찮아서 머그컵 못 쓴다는 핑계는 못 쓸 것 같네요. 머그컵 사용으로 지구도 지키고 건강도 지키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겠죠. 지금까지 이런 날씨의 시간이었습니다.